안녕하세요. 러닝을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지치지 않고 오래 달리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처음엔 의욕이 넘쳐 달리기를 시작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숨이 턱 막히고 다리가 무거워져서 결국 포기했던 경험 말이죠. 같은 거리를 달려도 어떤 사람은 힘들어 죽겠는데 또 어떤 사람은 여유롭게 달리는 이유가 뭘까요? 그 차이를 만드는 핵심은 바로 달리기의 효율성입니다. 오늘은 이 효율성을 높여주는 5가지 원칙을 알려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한두 가지라도 직접 적용해서 연습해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달릴 때 무의식적으로 위로 튀어오르는 동작을 합니다. 겉보기에는 힘차게 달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에너지가 앞으로 나가는데 쓰이지 않고 위로만 세워버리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금방 지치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수직 흔들림이 큰 러너일수록 빨리 피로해지고 반대로 흔들림이 적고 다리의 탄성을 잘 유지하는 러너일수록 같은 속도에서도 산소 소모량이 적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앞으로 나가는데 집중해서 힘을 덜 들이고 더 오래 달릴 수 있는 거죠. 이처럼 효율적인 러닝을 하기 위해 위로 튀어오르는 동작이 아닌 앞으로 나아가는 데 집중할 때 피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착지 방법인데요. 착지 방법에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들 착지 방법이라고 하면 forefoot, midfoot, heel foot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하시는데요. 제가 말하는 피해야 할 착지 방법은 바로 overstride입니다. Overstride는 발을 과도하게 벌려 몸을 앞쪽으로 멀리 떨어져 닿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동작은 멀리 나가려고 할 때 보통 나오는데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heel foot이 무릎에 통증을 유발한다는 오명을 받은 게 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Heel foot 때문이 아니고 정확히는 overstride를 하면서 발을 내 몸 앞으로 과도하게 보내는 과정에서 뒤꿈치부터 쿵쿵 찍듯이 닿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발이 지면에 착지하면서 반발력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는 무릎과 종아리에 불필요한 충격을 주고 달리는 중에 계속 브레이크가 걸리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줌으로써 빨리 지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폭을 크게 벌려야 멀리 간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장거리 러닝은 정반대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발바닥 전체가 몸 바로 아래에 소프트하게 닿는다 라는 생각으로 뛰는 것입니다. 보폭을 줄이고 cadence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Cadence를 빠르게 유지하면 리듬이 안정되면서 보폭이 줄어들어 착지 충격이 줄게 되고 효율적이게 달릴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실제로 초보 러너분들께 보폭을 줄이고 cadence를 올려달라고 하면 처음엔 속도가 안 나는 것 같다 라고 하시는데 이 방법으로 20-30분만 뛰어봐도 오히려 덜 힘들게 달릴 수 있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cadence를 5에서 10%만 높여도 고관절과 무릎에 걸리는 부담이 의미 있게 줄어든다는 여러 연구에서 확인됐습니다. 즉, 무조건 midfoot이나 forefoot 착지가 정답이 아니라 overstride를 줄이고 보폭을 짧게 유지하면서 cadence를 일정하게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이게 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러닝을 시작하면 누구나 10km 완주, 마라톤 도전, 이 같은 큰 목표를 세웁니다. 그런데 막상 러닝에 들어가면 두 가지 큰 벽을 만나는데요. 바로 체력 고갈과 지루함이죠. 이럴 때 필요한 건 단순한 생각의 전환입니다. 거리가 아니라 시간으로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늘은 3km 달려야지 라고 하면 시계를 보면서 아직 1km나 남았네 이런 압박감이 생깁니다. 반대로 오늘은 20분 동안만 달린다 라고 정하면 5분 더 달리면 끝이네 하는 마음이 생기죠. 훨씬 안정감 있고 부담이 줄어듭니다. 저도 매주 주말마다 1시간 달리기 연습을 했는데요. 핵심은 단 하나, 천천히 오래 달리는 것이었습니다. 속도는 7분 페이스, cadence는 170에서 180 정도로 여유 있는 페이스로 달리는 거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느린 속도가 오히려 체력을 지켜주고 지루함을 줄여주고 무엇보다 부상 위험까지 낮춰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처음엔 3km 완주 대신 20분 달리기, 10km 도전 대신 1시간 달리기로 목표를 바꿔보세요. 기록이나 속도에 매달리기보다 그 시간 동안 달리고 있다는 사실 자체에 집중하는 것. 이 습관 하나만 바꿔도 장거리 러닝의 벽을 훨씬 수월하게 넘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느리게 달리면 운동 효과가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시지만 실제로 과학적 연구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쉬운 달리기, 즉 낮은 강도로 달리는 것이 유산소 능력을 키우는데 가장 효과적인 훈련법 중 하나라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핵심은 심박수 관리입니다. 자신의 최대 심박수의 약 60에서 70% 구간, 흔히 존 2라고 불리는 구간에서 달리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구간의 장점은 분명합니다. 피로도가 낮아 장기간 러닝을 유지하기가 쉽고 지방을 연소시키는 능력이 뛰어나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며 유산소 기반 능력 향상에 효과적이고 오래 달리는 체력을 기르는데 필수적입니다. 국내 스포츠의학대학원 실험 자료에서도 40명 성인 남성을 대상으로 4주간 30분씩 16회 달린 그룹보다 저강도로 1시간씩 8회 달린 그룹이 회복 능력과 지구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됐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속도보다 중요한 건 심박수를 유지하며 오래 달리는 것입니다. 나에게 맞는 심박수를 파악하고 그 범위 안에서 달리면 숨이 훨씬 덜 차고 오랫동안 달릴 수 있어 체력이 저절로 쌓일 겁니다.
보통 달리기를 생각하면 종아리, 허벅지 같은 다리 근육만 떠올리죠. 그런데 진짜 오래 달리기를 가능하게 해주는 건 의외로 코어와 엉덩이 근육입니다. 왜 코어와 엉덩이가 중요할까요? 코어는 자동차의 차체와 같아요. 차대가 튼튼해야 차가 흔들리지 않고 잘 나가듯 코어가 안정돼야 달릴 때 상체가 덜 흔들리고 그럼 에너지를 좀 더 효율적이게 쓸 수 있어 호흡도 편안해집니다. 엉덩이는 자동차의 엔진과 같아요. 지면을 강하게 밀어내는 힘이 엉덩이에서 나오기 때문이죠. 엉덩이를 제대로 쓰면 몸이 훨씬 가볍게 앞으로 나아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달리면 무릎이나 종아리가 자주 아프신 분들 계신가요? 그럴 땐 다리에 문제가 있다기보다 사실 엉덩이를 잘 안 쓰고 있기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엉덩이 근육을 활성화하면 무릎, 종아리에 가는 부담을 줄이고 장거리 러닝 시 부상도 예방할 수 있어요. 스포츠 관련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코어와 엉덩이를 얼마나 잘 쓰느냐가 지구력 퍼포먼스에 큰 차이를 만든다. 즉, 오래 달리려면 다리만 단련하는 게 아니라 코어와 엉덩이까지 같이 강화해야 한다는 거죠. 그럼 뭘 해야 될까요? 러닝 전후 5분만 투자해보세요. 플랭크, 브릿지 이 두 가지만 꾸준히 해도 달리기 자세가 안정되고 장거리 달리기가 훨씬 편해질 겁니다. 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집에서 5분 정도 플랭크와 브릿지를 해주고 러닝을 하러 갑니다. 물론 스트레칭도 밖에서 빼먹지 않고 해주고요. 쉬운 달리기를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눈에 띄는 변화가 찾아옵니다. 처음에는 같은 속도로 달려도 심박수가 금세 올라가지만 신기하게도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꾸준히 달리다 보면 같은 속도로 뛰는데도 심박수가 훨씬 낮아지고 덜 힘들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건 그냥 기분 탓이 아닙니다. 여러분 몸 안에서 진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우선 심장이 강해집니다. 한번 뛸 때마다 뿜어내는 혈액량, 이걸 심박출량이라고 하는데요. 꾸준히 훈련하면 이 심박출량이 늘어나서 같은 속도를 내더라도 심장이 덜 뛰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숨이 덜 차고 한결 편안하게 달릴 수 있게 됩니다. 또 근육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해주는 모세혈관이 늘어납니다. 쉽게 말해 도로망이 확장되는 거예요. 예전엔 좁은 길 하나로 차가 막히던 게 이제는 넓은 도로가 여러 개 생겨서 산소와 영양을 훨씬 잘 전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근육 속의 에너지 공장, 미토콘드리아도 늘어납니다. 이 공장이 많아지면 같은 연료로 더 오래 달릴 수 있게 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꾸준히 유산소 훈련을 한 사람은 미토콘드리아 수와 효소 활동이 크게 늘어난다고 해요. 결국 몸이 에너지를 훨씬 효율적으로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똑같이 5km를 달려도 덜 힘들고 더 오래 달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빠른 달리기보다 중요한 건 꾸준히 덜 힘들게 오래 달리는 것.
이게 여러분을 더 빠르고 멀리 데려다줄 진짜 비결입니다. 정리해보면 오늘 말씀드린 평생 써먹는 달리기 원칙은 5가지입니다. 착지와 보폭 바꾸기, 속도를 낮추고 목표를 시간으로 바꾸기, 심박수를 관리하며 존 2 러닝, 코어와 엉덩이 제대로 쓰기, 꾸준하게 실행하기. 이 5가지만 지켜도 누구나 오래, 편하게, 그리고 즐겁게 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원칙보다 더 중요한 건 일단 밖으로 나가서 뛰어보는 거예요. 오늘은 덥다, 아 피곤해, 이런 핑계보다는 샤워하기 전 딱 10분이라도 달려보는 게 진짜 힘을 만들어줍니다. 저도 이렇게 작은 습관이 쌓이다 보니 이제는 러닝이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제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시간이 됐습니다. 복잡했던 머릿속이 정리되고 하루가 훨씬 더 가볍고 긍정적으로 시작되더라고요. 아직은 러닝 초보지만 제가 뛰면서 느낀 순간들을 여러분과 솔직하게 나누고 싶습니다. 힘들었던 순간, 성취의 순간, 그리고 다시 도전하게 만든 순간들까지요. 혹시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달려주세요. 앞으로도 같이 배우고 같이 성장하면서 오래오래 러닝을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